창세기 칠 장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이야기입니다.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와 네 모든 가족은 방주로 들어가라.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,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둘씩 데려오라. 칠 일 후 사십 주야 동안 비가 내려 모든 생명이 땅에서 쓸려나가리라. 큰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이 열리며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렸습니다. 물이 온 땅을 덮어 높은 산까지 잠겼습니다. 모든 생물은 죽었으나 노아와 방주 안에 있는 가족만 구원받았습니다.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예비하십니다. 말씀 속에서 꿈과 희망을 발견하세요. 매일 성경 쇼츠와 함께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동행해주세요.